부터 뺏고 도망쳐야지. 아, 저 바보. 라마 이 멍청이! 칼을 뺏어야지. 하. <laughs> 아, 아, 분 왜 이렇게 귀엽냐, 생긴 거? <laughs> 어, 귀엽네. 어, 생긴 거 좀 귀엽다.
Hello?
Where have you been? I couldn't see you on the hidden camera. You bailing on me?
Bailing out? What the fuck, man? I can't even find a way out of this place. I passed out earlier. You wouldn't believe what I saw earlier.
<laughs> Did you shit your pants as well?
Shut up, mate. You wouldn't want to be in my position.
Let's get back to the mission.
Make sure you pick up my call after I finish the mission.
도대체 얘네들은 도대체 여기서 무슨 미션을 하는 거야?
I will. You know what you need to do after you go outside.
I am not going to gamble with them ever again.
어, 미션이 뭐였지? 어, Dear Lama, I am very sorry to hear lose, lost uh, your boss. 아까 그 죽은 보스가 남긴 쪽지인 것 같은데? 아, 라마가 딸을 잃어버렸다고? 딸을 잃었어? 그럼 아까 그 라마, 그, 그럼 걔가 딸인가? 딸이 죽어서 슬프다. 넌 이, 이, 이 일, 이 일에 대해서 조용히 해라. 누군가가 이 건물에서 충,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그 문제가 아까 걔, 걔인가? 칼 들고 쫓아오는 애? 아, 아까 그러면 그 꼬마아이 영혼 같은 게 라마 딸인 거야? 어?
Shit!
밖으로 나가는 길이다.
This is the building those people fell down from. It was on national news.
어, 아닌가? 아, 주차장이네, 그냥. 그냥 이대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내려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 각 캐릭터들마다 이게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마리사는 아라야를 찾으러 들어왔고, 라마는 지금 대충 보니까 어 야간 경비하면서 딸애를 찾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 어, 뭔 소리야? 어, 누구세요? 댕 누구요? 어, 사라졌고. 없지, 없지. 있을 리가 없지. 어. 라마는 경비를 하면서 경비를 하면서 딸의 그거를 뭐 왜 찾는 거지? 딸을 죽인 범인이 걘가? 아무튼 뭐 대충 뭐 라마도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얘 부는 뭐하러 들어왔냐고. 도대체 얘의 스토리가 뭔데? 어? 뭔 소리야? 어느 차야? 어? 이 차인가? 부는 도대체 무슨 스토리지? 하... 병원에서 파킹 뭔지 모르겠다. 이거는 통장인 것 같은데? 누구 건지는 모르는 건가? 심장마비 학생이 주차장에서 자살을 했다? 자살을 하면 안 되지. 어. 삼가 고인의 어, 명복을 빕니다. 뭔 소리예요? 사 층에서 내려가는 게 없다? 어? 아, 여기 있다. 어, 삼 층으로 내려갑시다.
I'm at the old building. Hello? Hello?
뭐야? 박쥐야? 나방이야? 오! 뭐야? 뭐야? 나방이야? 어? 설마 그 심장마비 학생인가? 안 돼!
That same guy is still hitting on me. I don't think he can take on a bipolar girl like me. Marissa still warns me about him. She told me that Sawn gave her the same creepy feeling like that character from the movie American Psycho. <sighs> P S.
사이코?
A street fortune teller stopped me. He told me to stay away from any new encounters.
Oh, shit. 뭐야? 왜? 뭐? 아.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가 마리사, 마리사 전 남자친구가 아닌데? 뭐가 이거 얽히고 설켰어. 아, 아, 아라야 전 남자친구가 누군가를 때리니까 마리사가 하지 말라 그랬다. 뭐 고, 대충 그렇게 이해하면 되나? 여기는 또 무슨 건 뭐야?
Hey! Oh, who the fuck? Boone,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Rama! It's good to see you. Please help me!
어, 라마랑 만났어.
Don't tell me you're doing something stupid like hunting for ghosts.
Okay. I won't tell you then.
That's enough. Some people have gone crazy here, and they're going to kill each other. We need to call the police.
경찰을 불러라.
What? Kill? What the hell is going on with this place? There are ghosts and killers? Is that a woman screaming?
Yeah, you have to hurry. I'll go help her.
Okay, okay. But where's the exit?
Go straight that way. Then you go down the stairs, the door will be open.
어, 자기는 여자를 도우러 갈 테니까
After this shit is over, please don't tell my dad about this!
분한테는 어, 경찰에 신고를 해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어! 할머니인데? 어? 생각보다 멀쩡한 음식 드시고 계셨잖아? 어? 이거 아까 그건데? 아, 파트 삼이구나.
아, 분은 뭔가 귀신을 불러내는 그 의식 같은 걸 하는 그거. 아, 뭐야 이거. 자꾸 카메라가 돌아가. 게임 세이브. 그러니까 분은 뭔가 자꾸 귀신 보는 법 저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씨, 깜짝아, 씨. 어, 병원. 아니, 근데 할머니가 왜 내, 왜 직립보행을 안 하고 사족보행을 하는 거지? 아, 귀신 사진을 찍어 오면 빚을 없애준대? 그렇게 탕감해주겠다고 하는 애들도 참 특이하다. 왜 귀신 사진을 찍어 오래? 어, 여기 여자 화장실이네? 아, 여기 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 찍으려고 들어온 거예요. 어, 여-, 오! 아! 아, 퍽! 아! 아, 씨. 아. 뭐야? 어, 멀리서 봐서 안 놀랬다. 가까이서 봤으면 놀랬을 거야. 뭐야? 야, 친구들 잔뜩 불러왔네? 와, 씨. 어! 어, 일렬 종대로 헤쳐 모였구만. 아, 거기 대열 이탈한 사람 뭔가? 어, 중대장은, 어, 너희들에게 아주 실망을 했다. 이렇게, 어? 일렬, 어? 종대도 못 맞추나, 이거? 제식 훈련부터 다시 받도록. 어. 저러면 이제 얼차려 오지게 받는 거지. 제식도 똑바로 못하면 혼나는 거야. 자, 잠겼고. 그러니까 분 캐릭터를 할 때는 이런 제사 관련이 나오는데, 오, 쌀국수인가봐. 쌀국수.
제사를 지내는 것 같지, 여기? 오! 키. 약도네요. 어, 지금 내가 여기 있는데, 어, 직진을 해서 우회전. 또 직진 쭉 해서 끝에서 우회전 하면은 뭐 출구라는 건가? 여기도 또 뭔가 있... 누구요? 이건 뭐지? <clears throat> 여자 두 명이서 춤추는 그림인데, 어, The Sun. 자, 영문과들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영문과도 부탁드려요. 어, 일단 이 약도를 보면서 다시 찾아가자. 쭉 가서 오른쪽, 쭉 가서 오른쪽. 오케이. 자, 그러면 쭉 가서 이쪽 길로 가지 말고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이구나. 왼쪽에서 잠겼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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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저 카멜레온 새끼가 날 비웃어? 어? 뭔 소리야? 오! 뭐야 이게? The beautiful Island was not the paradise. 씨, 뭐, 뭐야 이게? 무슨 뜻이야? Killing. 이거 아이들 같은데? 아이들한테 뭘 한 거 같은데? 오!
쉣! 뭐야, 얘는 또. 도마뱀 뭐야? 우와, 엄청 큰 귀신. 와, 방금 봤어? 존나 컸어. 그러니까 칠이 영어 잘한다. 어, 약도 아니고 다시 해봅시다. 일단 저기 가운데 파란색 점이 양초인 것 같고, 그러면 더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저기 문이 열려야 되는데 왜 문이 안 열리지? 저기 문이 열려야 되는데? 왜 문이 안 열릴까? 어... 캔들을 얻었잖아. 일단 이거도 읽어봅시다. Not even the... 까만 건 배경이고 하얀 건 글씨인데 뭐라 적혀있는 거냐? 여자의 머리카락. 연꽃? 태국이니까 약간 연꽃 같은 것도 있겠다. 연, 불교 국가니까 연꽃이 약간 불교에서 상징이 되는 거잖아. 일단 진행을 해볼까? 이걸 읽으면, 아 근데 도마뱀이 왜 이렇게 있지? 그러니까 태국 정서를 모르니까 이게 뭘 상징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저거 읽었으니까 저기 열렸겠지? 열리지 않을까? 아니 도대체 아까 먹은 키는 도대체 어, 어디 키인 거야 그러면? 영어 너무 어려워. 일단 여기에 꽂아볼까? 그럼 뭐가 하나 또 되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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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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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 근데 제시 똑바로 맞추랬지 너. 너 대가리 박어. 오, 쉣. 대가리 박으라니까 도망갔네? 와, 난 의자 뒤로 날라갔어. <laughs> 난 의자 뒤로 날라갔어. <laughs> 난 의자 뒤로 날라갔어. <laughs> 오, 씨, 개 깜짝 놀랐네. 아직도 안 열려? 죄 지은 사람들이 처벌, 처벌 중인 느낌이라고? 어, 여기, 여, 어, 여기가 열리는구나. 어, 저기 쪽지 있다. 어, 세이브. 어, overcome by the flower beauty. He himself. 어, 태국 신화인데 내가 어떻게 알아? 너네들은 오, 뭐야? 아이, 게임이 왜 이래? Wanting. 아, 뭘 자꾸 스스로 뭘 어, 어, 어째? 어, 이건 또 뭐야? 어? 어, 그림 너무 징그러운데? 근데 되게 잘 그렸다. 느낌이 충만해. 그 느낌을 표현하는 걸 잘 받아들일 수 있어. 근데 너무 잔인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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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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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왜 안 해? 아니, 점프를 안 해! <laughs> 아, 나 환장하겠네?
점프 먹는 게 되게 느려. 됐다. 아, 이 게임이 개떡 같은 게. 어! 파크를 오지게 못해. 자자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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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달려! 분 달려야 해. 살 수 있어. 어! 어! 뭐야? 잘못 왔다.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어! 뭐야? 어, 방금 뭐야?